이번에는 피딩할 때가 와가지고 냉동쥐다 보니까 이제 해동 방법이 사람마다 이제 다 다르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온에 이제 녹이거든요. 약속이 있어서 나가기 전에 마우스 특대랑 병아리랑 조그마한 마우스들 땅바닥에 던져놓고 나갔다 오니까 다 녹았더라고요. 저희 집에 병아리 먹는 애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주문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많이 남아있는 줄 알고 주문을 못했다 보니까 진짜 몇 마리 안 남았어요. 이거 어떻게 애들 다 갈라먹지? 품절 대란이 일어나기 전에 일단은 조금 더 이제 뜨뜻미지근한 온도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피딩을 해보도록 할게요. Blacktail 수컷. 아, 무거워. 진짜 얘는 blacktail의 정석처럼 생겼어. 이제는 암컷. 하리가 지 혼자 밖에 내놨다고 이마에 난리네요. 일태는 싸납기 때문에 창문 밖에서만. 제가 너무 밤에 집에 들어와가지고 먹을라나 모르겠네요. 하리 왜? 응? 흰쥐보다 근데 검은쥐가 더 선호도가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. 하나 더 먹을래? 너도 먹을래? 일단 파랑이는 먹게 다 놔두고 한 마리를 더 들고 골덕이한테 가봅시다.
아, 요 녀석도 진짜 한 1년, 지금 태어난 지 1년 된 것 같아요. 1년째 어시 중입니다. 아우, 집이 건조하다 보니까 물이 다 떨어졌네. 아이고, 난장판을 즐겨놨네요. 일단은 쥐냄새가 나기 때문에 물릴 수도 있어서 일단 밥을 주고 나서 바닥재를 치우도록 할게요. 저희 집 랫들은 일단 좀, 어머, 얘도 난리 났네. Scaleless 줄까요? 오케이. 뷰티 요 녀석들은 어제 mating을 했더라고요. 보니까 얘가 스카, 얘가 암컷이네요.
잘 먹네. 파리는 뱀 구경 중. 이제 대충 애들 다 준 것 같거든요. 모자란 애들은 이제 지시켜가지고 그거 오면은 마저 주려고요. 아, 피곤해서 안 되겠어요. 이제 자러 갈 겁니다.